잠시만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다들 오해는 금지입니다. 그 밀키트 삼계탕이 있어요. 그걸 살 거고 파랑 대추랑 등등등 조리를 할 거고, 그리고 또 묵 같은 거 있으면 사이드도 하나 있으면 사서 조리하려고요. 도토리묵이랑 맛밤.
오늘 또 행사로.
<laughs> 너 뭐야? 너 뭐야? <laughs> 딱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만 하면 너무 적으니까 누룽지 삼계탕도 한번 섞어볼게요. 오, 비주얼이 좀 더 좋아졌어. 사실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여기다가 이제 대추 하나 한 요 정도 넣고 황기 얘를 사왔거든요? 그냥 비주얼이 살짝 달라지는 느낌인 거지, 이렇게 넣으면. 좀 있어 보이게. 얘 먹진 않을 거야. 한 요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죠? 이 정도. 얘는 이대로 방치할 거고요. 이제 도토리묵이 좀 사건데 일단 마늘이 또 다져야 되거든요. 짐승의 일형으로 갈게요. 좀 커다랗게. 내가 열심히 한 그릇 가득, 한 스푼 가득으로 넣을게요. 짜잔. 완성입니다. 진짜 맛있다. 마지막 이제 맛밤. 요 색깔. 와, 맛있다. 과연 맛밤을 넣은 삼계탕의 맛은 어떨지. 밤이 설마 이렇게 된 건가? 맛도리도 하이로. 오늘은 또 토리까지 같이 놀러 왔어요. 감자도 같이 가자고 했는데 감자는 또 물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토리는 지금 물을 바라보며 힐링 중이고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좀 짜지? 내가 뭐 더 넣진 않았는데 왜 좀 간이 좀 세다. 아, 근데 뭐 괜찮아요. 전 짠 거 좋아해가지고 맛있습니다. 아, 너무 끓였나 봐. 근데 좀 맛있어요. 먹다 보니까 딱 좋은 것 같기도. 맛밤을 2개 넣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맛이 달아진 것 같기도 해. 와, 도토리묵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여기 계곡이 서울에 있는 계곡이에요. 신기하죠? 제 전용 계곡이에요. 내가 했지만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네. 와, 밤이다. 밤 한번 먹어볼게. 진짜 잘 어울리는데요? 진짜 잘 어울려. 그냥 백숙에 있는 밤 같아. Good이야, good. 아, 집에 김치 있어요. 아! 집이라는 게 내 계곡. 이거 다 넣자. 이렇게만 찹쌀이죠. 아, 진짜 맛있어. 도토리묵은 양이 진짜 많네. 별점으로는 5점 만점에 4.7점. 진짜 너무 맛있는데 김치가 좀 셔가지고 그거 빼고는 진짜 만점. 잠깐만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다들 오해는 금지입니다. 다들 방금 헛것을 보셨다면 그거는 혈기술에 당하신 거예요. 다음 말복이든 뭐 초복이든 모식이든 무슨 아무튼 다음 복날에는 내 먹방 말고 토리감자 내년 너무 먼데? 제가 박날을 정할게요. 그냥 나도 조상이잖아. 어떻게 보면 뭐 100년, 200년, 300년 뒤에 사람이 봤을 때 나도 조상이니까 제가 조상으로서 내가 정해서 애들을 줄게요. 개복해가지고 개복날에 강아지들한테 제가 줄게요. 너 그냥 아까 잘 때가 더 편했어. 너 그냥 다시 자렴. 토리가 진짜 닭 같아요. 진짜 그 닭 같은 자세가 있거든? 이따 보여드릴게요.
잘 먹었습니다. 시원한 계곡에서 토리와 감자와 직접 만든 삼계탕과 도토리묵 너무 맛있었습니다. 여기가 좀 백숙 같아. 생닭 같아. 여기 하얘가지고. <laughs> 내 표정 봐. 너 얼굴 왜 이렇게 커, 토리야?